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오늘 펩트론 준비를 했고요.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어, 밤이 좀 됐어요. 좀 있으면 열두 시고, 자, 일단은 시간이 마감, 장이 마감되기 때문에 시간 외를 보고 지나가도록 할 건데 영 점 일구, 그리고 이제 거래량은 칠천 정도가 쌓였다. 뭐 딱히 우리가 볼 게 없기 때문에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가 어, 펩트론 보도록 보면은 여러 가지 좀 얘기가 많이 좀 갈리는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뭐 이제 종토방 아니면은 뭐 다른 커뮤니티 보시더라도 의견이 좀 많이 갈리는 게, 얘네는 결국에는 이 유상증자를 성공적으로 끝낸 다음에 올라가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뭐 하나 이제 예를 들게 되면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보면서, 그죠? 예를 들 수 있겠죠. 얘네도 유상증자가 있었고 그 다음의 흐름이 매우 좋았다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의 흐름은 각자 종목에 따라서, 섹터에 따라서, 수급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긴 하겠죠. 그런데 이 펩트론을 또 다시 한번 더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듣게 되면은 얘네 유상증자 성공시킬 수 있겠지. 근데 그 다음에는 음, 급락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근거들, 그죠? 올라간다라는 것에 근거가 있을 것이고 떨어진다라는 것에 근거가 있을 건데, 제가 봤을 때 떨어진다에 대한 근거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올라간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근거는 충분한가 봐야겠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시나리오를 짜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당장 시월 팔일이 좀 기점이긴 해요. 시월 팔일이면은 당장 다음 주니까 내일 쉬고 그 다음에 금요일 날 다음 주 이렇게 되니까 어, 그냥 금방이네요. 그러면은 시월 팔일 이후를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왜 그래야 되는지 전부 여러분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우리 이 펩트론 봤을 때 불안 요소들이 좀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가 유상증자. 뭐 이거는 설명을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릴 거고, 왜 하는지, 그리고 왜 하는지에 대해서 이어지게 되면은 다음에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그에 이어서 나왔던 블록 딜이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황금 낙하산.
근데 사실 이걸 제가 다뤄야 되나 싶긴 해요. 뭐 한 이 년 전, 사실은 그 전부터 계속 어 문제로서 제기가 되던 건, 거긴 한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거. 근데 뭐 설명드리고, 네 번째 바로 관리 종목이죠. 그러면은 삼 번보다 요게 더 중요하고, 그리고 얘네, 그죠? 더 중요한데 가장 빠르게 확실하게 설명을 드리고 드릴 수가 있는 부분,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관리 종목입니다. 우리가 이 펩트론, 자, 보시게 되면은 얘네 이제 거기 가야 돼요. 홈페이지. 자, 펩트론 검색을 해가지고, 해가지고 얘네 이게 홈페이지입니다. 들어가셔가지고 공지, 시장평가, 우수기업, 매출액 특례 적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링크가 있는데 이걸 클릭하게 되시면은 공시가 올라와요. 그러면서 여기 막 써있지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특례 요건을 충족하였다 라는 게 나와 있다. 끝입니다. 이게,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걸 보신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거죠. 이에 따라서 관리 종목 지정 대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끝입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반기 보고서 이런 걸 봐도 알 수 있지만 얘네가 자본 잠식에 빠지질 않았어요. 그러면은 아, 이 관리 종목은 그냥 뭐 문제가 될 수 없구나. 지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얘네를 막 검색을 해보고 이 년 전부터 뭐 이제 문제로서 제시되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제 황금 낙하산이에요. 황금 낙하산. 뭐 얘네가 퇴직금 이거를 뭐 몇, 몇십 배 해가지고 뭐 지출이 돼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는 건데, 사실은 그에 따랐을 때 우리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최 대표. 이 사람이 문제거든요. 그죠? 그죠? 이 사람의 뭐 판단 이런 건데, 이 사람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이 사람이 퇴직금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일을, 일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몇십, 뭐, 뭐 얼마 막 불려봐. 근데 그거랑 가지고 있는 지분을 고점에 올려서 매도를 쳐. 그거랑 뭐가 더 이득일까? 단순하게 그걸로만 한번 봐도 돼요. 그럼 뭐예요? 당연히 이거라, 이거란 말입니다. 당연히, 당연하게 돼요. 그럼 차라리 작전을 치지. 단시간 내에 작전 치고 나가. 그 다음 뭐예요?
그렇게 따지면은 얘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일리아 릴리, 뭐 노보노디스크, 뭐 전부 그냥 저거예요. 거짓말. 근데 그런 식으로 가면은 뭐 그죠? 어, 뭐 의미, 저는 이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얘네가 지금 막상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는 황금 낙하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거는 그 전부터 문제가 됐고, 이걸 문제로서 제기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한 거는 몇 번이나 있었습니다. 근데 잘 볼게요. 이게 문제로서 제기, 저, 이제 뭐 제기가 되면서 주가가 하락한 적이 있다라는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주가가 하락할 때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락을 했냐? 전혀 아니죠. 하락해. 근데 뭐예요? 단 하루. 심지어 급락이 아니라 하루 흔들리는 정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약재는 그냥 요 정도다라는 뜻이에요. 어떠한 재료가 나왔을 때 이렇게 시장이 반-, 반응을 한다. 그게 끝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그냥 우리는 그냥 그 정도구나. 어, 지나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도대체 왜 블록딜을 했을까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거래의 목적이 있대요. 왜 그러냐면은 유상증자를 하는데 거기에 참여를 하겠다 얘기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자금을 준비했다 얘기를 직접적으로 공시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뉴스 기사보다 공시가 훨씬 더 정확하죠. 그래서 과거에도 그런 식의 종목들이 흐름이 많이 나왔고, 대한전선 뭐예요? 유상증자 성공시키고 갔죠. 그죠? 그러면은 이때 우리는 블록딜을 하는 사람, 최대 주주든 아니면은 대표든 그 의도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뭐냐? 유상증자를 무조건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된다. 의지 혹은 성공을 시키겠다. 의지의 의지. 그리고 이어지는 거죠. 아, 성공을 시켜야만 되는구나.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구나란 우리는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일단은 유상증자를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구나라는 사이즈가 나오고, 그러면은 얘네가 여기에서 확인이 가능한 것처럼 음, 여기 있죠. 자, 예정 발행가액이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이고, 그리고 저 금액은 어떻게 나왔냐? 할인율이 적용돼서 이십오 퍼센트라는 가격이 나왔고, 그거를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상승된 가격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여기. 그러면은 유상증자라고 하는 악재와 블락, 블록딜하고 하는 그 악재가 겹치면서 주가가 막 떨어져요. 그런데 우리는 애초에 이런 개념을 알고 있었어요. 권리락 이전에 저점이 찍힌다. 그죠? 그리고 권리락 이후에도 저점은 찍히기는 합니다. 그죠? 근데 이거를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근데 권리락 이전에 저점이 찍히는 건 맞아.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리고 유상증자를 무조건 성공시킬 거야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 하락 이후에 여기 뭐예요? 기회죠, 기회. 그죠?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해서 기본적으로만 알고 있어도 앞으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 시장은 당연히 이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헐리우드 시장 배우들 백 명 중에서 구십구 점 구 명은 다 쓰고 있다. 다 알고 계시죠? 시장 규모가 커질 것이고 일리아 릴리, 노보노디스크 얘네들도 시설을 갖추기 위해서 공장을 추가 증설하고 있어요. 생산, 생산을 이제 많이 하기 위해서 이게 좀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대충 봤을 때도 아, 여기는 점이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어, 여러분들 뭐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약간 뭐 재수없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자, 인증을 하고 진행할게요. 인증을. 제가 뭐 다른 채널에서도 영상을 좀 찍어달라 이런 요청이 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찍어드리면서 대놓고 여러분 떨어지는 과정에서 반등이 요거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매수를 하겠습니다. 가 바로 이거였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단 한 주도 매도하지 않았어요. 나왔죠? 그죠? 그겁니다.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조만간 이제 한 시월 팔일 그, 그쯤에 일 차 매도를 할 계획은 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타점이 오면은 추가 매수에 들어갈 생각이 강합니다. 무슨 말이냐? 무조건 시-, 성공을 시킨다는 거죠. 무조건. 유상증자를 청약 예정, 예정일에 맞춰서 얘네가 이 기준가 여유롭게 맞춰가지고 올라와 줘야지만 유상증자를 성공시킨다라고 하는 그 개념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얘네는 이거를 성공시켜야지만 기술 이전이 가능합니다. 왜? 자, 해외 진출 알고 계시죠? 지엠피급이라고 되어 있고 약효 지속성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미국의 경우에 지엠피의 요건에 따라서 약이 제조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에프디에이 역시 품질, 안정성, 유효성 이런 거를 지엠피에 대해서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에이치엘비가 막 가다가 승인 안 됐죠. 씨알을 받으면서 주가가 급락을 해요. 근데 이유가 뭐였어요? 바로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항서제약. 얘네 씨엠씨 뭐, 막 있어. 뭐 알 수 있겠어. 근데 뭐야? 지엠피 문제였다. 요건에 맞지 않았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어, 이런 실패 사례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펩트론이랑 일리아 릴리 얘네가 당연히 이 사실을 알 수밖에 없고 당연히 이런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걸 진행을 해야지만 기술 이전이 협의가 가능하다. 그죠? 라는 것이고, 그리고 약효 지속성이라고 나, 나와요. 노보노디스크, 일리아 릴리 얘네가 비만 시장의 패권은 바로 이것이다. 장기 지속성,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돼야지만 기술 이전 협의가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소리고, 그리고 그렇다는 말은 이걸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유상증자를 성공시켜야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은 유상증자를 성공을 시켜야만 돼. 성공을 시킬 거야 라고 하는 이 최 대표 의지가 블록딜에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블록딜 문제가 되지 않네. 그러면 그 전에 뭐였어요? 유상증자 하락했잖아. 근데 유상증자라는 걸 굳이 했어야 됐어? 그냥 제삼자 배정으로 가면 안 됐어? 라는 게 우리가 이제 궁금한데, 자, 피티 사공사 삼십 본계약 예, 내용이 비밀 유지 계약이 되어 있죠. 그죠? 비밀 유지가 어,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하게 되면은 모든 걸 밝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미 안 된다가 됩니다. 비밀유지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비밀유지 계약을 그대로 이어가기 위해서 삼자 배정은 못해. 그래서 유상증자를 했어. 블록딜 설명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네 가지 불안 요소에 대해서 전부 다 알아봤는데 그거를 자세하게 뜯어보니까 악재가 네 가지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큰 악재들이 네 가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전혀 아니네? 맞죠? 그러니까 떨어져. 떨어지는데 얘네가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썼던 이 구간에 오니까 받아줘요. 심지어는 그 악재들이 진짜 다 강해 반등이 나오면 안 됐어요. 이것도 나오면 안 됐죠. 그죠? 그냥 이 구간을 뚫고 내려가는 폭락의 길로 갔어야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서부터 유월 이십칠일부터 올라왔던 이 차트 있죠. 이 차트를 그렸던 운전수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지금도 올리고 있다면 어때요? 그럼 좀 얘기가 달라지죠. 그죠? 우리가 마음이 되게 좀 편해져요. 시간만 좀 걸리겠구나. 유상증자를 성공하게 되면은 아, 일리아 릴리, 피티사공사, 어 이거 뉴스 기사가 나오게 되면은 엄청난 폭등이 나오겠네. 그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뉴스 기사가 나오기 전에 이미 수급은 들어와요. 들어와서 주가가 올라가는 중에 뉴스 나와요. 그러면은 그 즉시 상한가를 찍죠. 그러면은 이 제약바이오 애들 특성상 내가 매수할 자리를 주지 않습니다. 음, 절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러 가지 악재로 인해서, 뭐 악재라고 하, 하죠. 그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가 눌려있는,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주가가 눌려있는 이 타이밍이 저는 타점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타점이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 타점을 잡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일단 일 차는 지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일월, 아, 시월, 시월 팔일 이후 이제 이게 뭐냐면 권리락, 이거 이후를 좀 노려봐야겠죠. 그래서 이후를 좀 노려보면서 흐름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말은 언제 어떤 변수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충분히 대응을 해놓자, 리스크 관리를 해놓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눌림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는 충분히 매수를 들어갈 만한, 그죠? 얘가 지금 주가를 기준가까지는 회복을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준 거니까 그런 자리에서는 매수에 들어가는 게 맞아요. 맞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서 자, 요걸 좀 볼게요. 유월 이십칠일, 유월 이십칠일이 에, 여기 있죠. 이때부터 매수를 막 누군가 해요. 그죠? 주가가 올라가니까 매수를 하니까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누가 어떤 주체가 가장 강하게 매수를 하냐? 있죠. 그냥 단위가 다른 매수세를 보여줍니다. 맞죠? 그러고 나서 다시 와요. 또 왔어. 그죠? 근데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매도. 얘네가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물량을 매도를 칩니다. 그죠? 많은 단위가 다른 물량을 매도를 쳐요. 그리고 그건 이어집니다. 떨어질 때 보잖아요. 음, 똑같아요. 가장 강하게 매도를 쳐요. 맞죠? 그러면은 아, 얘네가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물량을 매도를 치고 얘네가 매도를 하니까 주가가 떨어지는구나. 즉, 이 개인 세력들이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고 얘네가 여기를 끌어올렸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최근에 최근에는 얘네는 뭐하고 지내냐는 거예요. 최근에 이렇게 봤을 때 똑같죠? 똑같이 단위가 다른 예, 매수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지금도 이 개인 세력들이 운전 중이다 라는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미 자, 얘네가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예, 천팔백만 주예요. 근데 여기서 올라갈 때 볼게요. 여기서 어, 삼백팔십만 주, 그리고 이백이십만 주, 오백육십만 주 뭐 여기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평상시에 나오던 거래량들이 뭐 백만 주 나오면 많이 나온 거, 이십오만 주, 삼십이만 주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여기에서 터졌던 거래량들이 굉장히 강한 수급이다 라는 겁니다. 비교적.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요. 올라가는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과정에서의 거래량은 굉장히 좀 적, 적어요. 그리고 이때의 운전수와 지금의 운전수가 똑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올라오는 이 과정에서 나올 만한 이 구간에서의 나올 만한 그 매도 물량들은 이미 소화가 끝났다. 그죠? 그렇다, 그렇다라는 게 계산이 나오고 그걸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주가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거래량들이 바닥을 겨요. 바닥을. 그리고 지금도 거래량이 굉장히 바닥을 치는데 여기 가격을 움직였다가 올렸다가, 그죠? 유지를 시킬 수 있다. 이런 거래량밖에 안 나오는데 만약에 매도세가 강해요. 어때요? 가는 거죠, 그냥. 자, 그렇다면은 눌림이 있습니다. 이제 눌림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거래량이 없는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약간의 거래량만 여기서의 반만 되는 것만 들어와도 그냥 소류, 소화를 시키면서 다시 올릴 수 있다는 뜻이니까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 나온다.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이 차 타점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네, 하여튼 뭐 그러니까 그때 그때 가서 여러분 제가 혹은 그 전날이라도 최대한 열심히 분석을 해서 타점이 오면은 이건 이제 타점이다, 아니다, 이런 걸 좀 제가 어, 설명을 추가적으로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예, 뭐지 이제 다들 이 종목에 대한 대응을 저로 인해서 좀 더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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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갑자기 이제 여러분들 날이 좀 예, 추워졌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건강 신경 쓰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도 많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